정청래 국회 법사위원장이 어제 윤석열 탄핵 심판의 탄핵 청구인 측 최후 진술에 나섰습니다. 윤석열이 이 피를 잉크 삼아 찍어 쓴 헌법을 파괴하려 했다면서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탄핵 심판이 기각되면 윤석열이 다시 한번 직무에 복귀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할 우려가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정말 한마디 한마디가 명문입니다. 정말 오랫동안 준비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제가 이 명문을 그냥 넘길 수 없어서 소상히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런 말로 시작했습니다. 호수 위에 떠있는 달 그림자도 목격자입니다. 민주주의의 적은 민주주의로 물리쳤고 헌법의 적은 헌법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호수 위에 떠있는 달 그림자라는 표현을 윤석열이가 썼죠. 예, 그 달 그림자도 이번 위헌 위법한 계엄의 목격자다, 이렇게 통렬하게 반박했습니다. 이런 언어 유희의 달인이죠. 정청래 의원이 말이죠. 이 꼰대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자기 말 갖고 언어 유희하는 겁니다. 예, 제가 몇 번 그렇게 했다가 한 뺨을 한 두 대 맞은 적이 있어요. 옛날에 주먹이 말보다 앞서던 시절에는 말이죠. 그 언어 유희 잘못 쓰면은 낡은 세력들은 굉장히 격분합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국가 발전을 위해 피청구인 윤석열은 파면돼야 합니다. 12.3 내란의 밤 전 국민이 TV 생중계를 통해서 국회를 침탈한 무장한 계엄군들의 폭력 행위를 지켜보았습니다. 하늘도 알고 땅도 압니다. 하늘은 계엄군의 헬리콥터 굉음을 똑똑히 들었고 땅은 무장한 계엄군의 군홧발을 보았습니다. 호수 위에 떠있는 달 그림자도 목격자입니다. 좋은 어떤 소재를 제공했네요. 전 국민이 목격자고 전 세계 외신들도 한국의 비상계엄 친위 쿠데타를 실시간으로 타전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을 파면해야 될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인 이미 성숙됐습니다. 내 생각과 다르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다른 사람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과 다르다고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고 혐오, 멸칭하고 탄압해서도 안 됩니다. 더군다나 권력을 악용해 상대방을 탄압, 제거, 수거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이 누구를 향해 하는 얘기입니까? 바로 윤석열을 두고 하는 말이죠. 헌법은 생각과 주장, 의견이 다를 때 대한민국은 이 방향으로 가자고 결정해 놓은 대국민 합의문서, 바로 헌법인 거지요. 국민 전체의 약속이자 국민이 지켜야 할 국가의 이정표입니다. 헌법은 나침반입니다. 헌법은 국민이고 애국가고 태극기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헌법 위에 군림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이 헌법 제1조 민주공화국의 헌법 정신입니다. 그런데 나라와 헌법을 사랑하는 국민을 총칼로 죽이려고 했고 피로써 지켜온 민주주의를 짓밟았고 피를 잉크 삼아 한자 한자 찍어 쓴 헌법을 파괴하려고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피로 쓴 민주주의 역사를 혀로 지우려고 했습니다. 그렇죠. 말로써 그냥 부인해버리니까 말입니다. 총칼로 헌법과 민주주의의 심장인 국회를 유린하려고 했습니다. 지금 이 탄핵 심판정에 있는 피청구인 윤석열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프랑스 공화국은 관용으로 건설되지 않았습니다. 민족 반역자에게는 공소시효가 없다며 나치 부역자를 끝까지 추적해 무관용으로 처벌했기 때문에 역설적이게도 프랑스는 관용의 나라, 똘레랑스의 나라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문화예술의 강국 프랑스는 이렇게 건설됐습니다. 이에 반해서 우리는 1945년 8.15 광복 이후 반민특위의 좌절로 친일 부역자를 처벌하지 못했고 그 결과 정의와 불의, 애국과 매국, 민주주의와 독재가 혼재돼 민주주의에 대한 도발과 준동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타락하고 오염된 반민주적, 반헌법적 요설과 궤변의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윤석열 추천 헌법재판관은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었을까요? 이 부분은 좀 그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지도 너무 궁금해집니다. 갈 길이 아무리 멀다 해도 민족 정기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평화와 문화가 꽃피는 문화예술의 강국은 민주주의 토양에서 자라는 나무입니다. 정말 이건 한자도 틀림이 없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피청구인은 2022년 5월 10일 국회에서 취임했습니다. 헌법 69조에 따르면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겠다는 선서를 하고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그러나 피청구인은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겠다고 다짐했던 바로 그 장소 국회에 계엄군을 보내서 침탈하고 헌법을 유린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민주주의를 말살하려 했던 피청구인 윤석열은 파면돼 마땅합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영상으로 직접 한번 보실까요?
만에 하나 그가 다시 복직하면 또다시 비상계엄을 일으킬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받기에 매우 충분한 위험한 인물입니다. 존경하는 헌법재판관님, 피청구인 윤석열에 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 행위는 두 차례의 준비 절차와 오늘 11차 변론기일에 이르기까지 엄격한 심리를 거친 서증과 영상, 16명 증인들의 증언에 의하여 충분히 입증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쯤 되면 피청구인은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에 대해 반성과 성찰을 통해 국민들에게 진정으로 머리 숙여 사과해야 마땅합니다. 사람이라면 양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피청구인은 대국민 사과는커녕 경고성 짧은 계엄이었다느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느니 변명합니다. 이로 인해 국민들은 계엄 선포의 당시의 충격 그 이상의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찍 끝난 계엄이 피청구인의 공로입니까? 사상자 없이 끝난 계엄이 피청구인의 자랑입니까? 계엄의 피해를 그나마 줄일 수 있었던 것은 국회로 달려온 시민들, 계엄군을 막아선 국회 보좌진들, 장갑차를 막아선 시민들 덕분입니다. 본인도 실토했듯이 명백한 불법 명령에 소극적으로 저항했던 군인, 계엄 해제를 위해 목숨 걸고 담을 넘었던 국회의원들의 합작품입니다. 경고성 계엄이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니 또 계엄을 하시겠습니까? 사람이라면 염치가 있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재판관님, 피청구인은 경고성 계엄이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가상현실에 있는 사람처럼 말합니다. 본인은 체포 지시를 하지 않았다며 전 국정원 홍장원 1차장과 전 곽종근 특전사령관의 공작이라고 주장합니다. 누구보다 피청구인에게 충직했던 두 사람이 무슨 이유로 피청구인을 모함한다는 말입니까? 피청구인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들은 사람이 두 사람만의 증언도 아닌데 들은 사람들 모두 공작에 가담했다는 것입니까? 이게 가능합니까? 국회 내란국조특위에서 노영훈 방첩사 수사실장은 군사경찰의 미결 수용소라는 정상적인 구금시설이 있음에도 B1 벙커를 확인하는 것 자체가 정상적이지 않았다고 증언했고, 김대우 전 방첩사 수사단장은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3명에 집중하라는 지시를 받았느냐는 질의에 네! 라고 분명하게 답했습니다. 또한 이곳 재판부에서 유일하게 직권으로 채택한 증인인 조성현 수방사 제1경비단장은 역시 내부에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들었다고 똑똑히 증언했습니다. 피청구인 측의 의원을 요원으로 둔갑시키려는 꼼수는 실패했습니다. 설령 야당이 종북 반국가 단체라서 그 주요 인사들을 체포해 구금하려 한 것이라면 집권 여당 한동훈 대표는 왜 체포하려 한 것입니까? 결국 피청구인은 반국가 세력이라는 허울을 씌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인사들의 씨를 말려버리려 했던 것은 아닙니까? 이들을 모두 수거하고 영구 집권을 꿈꿨던 것 아닙니까? 노상원 수첩은 또 무엇입니까? 노상원 수첩, 잠자리, 폭발물, 화학약품, 치밀한 수거 계획이라는 섬뜩한 내용입니다. 살해 암시, 노상원 수첩에 문재인, 유시민 등 500명 확인 사살, 정치인, 법조인, 방송인, 스포츠인 전방위 겨냥, 포승줄로 수집수 보내, 모든 좌파 세력 붕괴, 언론 보도의 제목들입니다. 평생 축구밖에 모르는 차범근 감독은 왜 해치려 했습니까? 차범근 감독은 저는 축구를 사랑하고 축구가 아닌 다른 일이나 가치에 대해선 관심과 욕심이 없다. 내 이름이 그 수첩에 왜 적혀 있는지 황당하고 놀라울 따름이라며 저는 평화와 사랑, 행복 같은 말들이 내 삶에 채워지는 노년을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몽상에 빠져있던 권력자가 무너뜨리려 한 평화로운 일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피청구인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강변하지만 많은 일이 일어났고 계엄의 피해는 엄청납니다. 1차 탄핵 소추안이 부결된 직후인 12월 9일 코스피와 코스닥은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계엄 선포 한마디에 시가총액 140조 원이 사라졌습니다. 계엄 이후 환율은 급등했고 내수 경기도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피청구인의 말과 달리 계엄의 후폭풍은 컸습니다. 건물마다 임대문이 안내문이 나붙고 식당 주인은 손님이 없다며 아우성치며 폐업을 고민합니다.
민생도 외교도 망가졌다, 이렇게 이야기한 정청래 위원장은 계속해서 비상계엄 이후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곳이 대한민국 국군입니다. 군부 독재의 폐해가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우리 헌법 87조는 군인은 현역을 면한 후가 아니면 국무위원으로 임명될 수 없다고 규정해 군의 정치적 중립을 선언하고 있는데, 그러나 피청구인, 즉 윤석열의 사적인 목적 달성을 위해 계엄군으로 동원된 군은 자신들이 지켜야 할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누었다는 오명을 쓰게 되었습니다. 실추된 군의 명예를 되살려 이들이 다시 나라와 국민을 지킨다는 자긍심으로 복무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 출발점은 군의 존재의 이유를 허물어뜨린 피청구인 윤석열에게 응분의 책임을 묻는 것이 돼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정청래 위원장은 그러면서 저는 12월 3일 밤 10시 50분경 비상계엄 긴급 속보를 보고 살떨리는 두려움을 안고 국회 후문 쪽 담장을 넘었습니다. 계엄군이 먼저 진을 치고 있다가 체포 연행하지는 않을지 두려웠습니다. 국회 운동장 근처에서 본청으로 한 발짝씩 내디딜 때마다 36년 전 1988년 9월의 밤이 마치 어젯밤 악몽처럼 떠올랐습니다. 새벽 1시 안기부에 잡혀 지금도 알 수 없는 서울 을지로 어디매쯤 한 호텔로 끌려가 수건으로 눈을 가린 채 속옷 차림으로 4시간 동안 주먹질, 발길질로 고문 폭행을 당했습니다. 살아있음이 고통이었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노상원 수첩대로 시행됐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피하지 못했을 겁니다. 노상원 수첩에도 정청래 위원장 이름이 올랐지요. 피청구인 윤석열은 군 통수권자로 부여받은 막강한 권한을 남용해서 군과 경찰력을 사유화하는 중대한 위헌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아직도 부정선거 음모론의 포로가 돼 총선 결과로 구성된 국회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탄핵이 기각되면 국정을 어떻게 이끌어가겠다는 등 허무맹랑한 식언을 잠시 후에 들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실제로 그 식언을 했습니다. 임기에 연연하지 않고 개헌하겠다 이지랄을 떨었지요. 미친 새끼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정청래 위원장 말입니다. 국민은 피청구인의 적반하장, 남탓만 하는 아무 말 대잔치를 이제는 믿지 않을 것입니다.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한들 누가 믿겠습니까? 피청구인 말에 속지 맙시다. 무신불립이라고 했습니다. 신뢰를 잃은 대통령은 국민 앞에 다시 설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헌법 위에 군림하려는 무소불위의 왕이 아니라 절대 권력자도 잘못하면 벌을 받는다는 일반 상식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파면 결정은 사적 감정의 정치 보복이나 정치적 공격이 아니라 오직 헌법과 법치주의를 회복하기 위한 헌법 수호자의 결단입니다. 피청구인은 이제 대한민국의 대통령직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 마음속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은 헌법의 적은 헌법으로 막았고 민주주의의 적은 민주주의로 막았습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함으로써 헌법 수호의 의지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피청구인에 대한 파면으로 얻을 국가적 이익이 압도적입니다. 제가 한마디 더 덧붙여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기각으로 잃게 될, 발생할 국가적 손실이 압도적으로 큽니다. 정말 명문입니다. 기록에 남겨도 좋을 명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민주주의의 하나의 교과서가 됐어요. 정청래 위원장의 어제 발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